편도체가 없는 동물은 불안, 공포 반응이 없다. 우리의 가장 흔한 정신 건강 문제는 불안과 관련이 있다. 우리 중 삼분의 일 정도가 공황 발작, 공포증 또는 강박 행동을 포함해 평생 불안 장애의 영향을 받는다. 불안 장애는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흔하지만 그 이유는 명확하지 않다. 예를 들어 여성이 다른 사람을 돌보는데 남성보다 더 많은 신경을 쓰는 게 그 이유에 포함될 수는 있다. 불안한 사람들은 해마에 가까운 두 개의 아몬드 모양을 한 뉴런 군집인 편도체에서 더 큰 활동을 보이는 경향이 있다. 뇌의 이 부분은 정서적 반응과 위협에 대처하는 데 관여하는 것으로 여겨진다. 편도체가 없는 동물은 정상적인 공포 반응을 나타내지 않는다. 불안장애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다이서로스 연구팀의 박사후연구원 케이타이는 광유전학을 사용해 쥐의 편도체에서 뉴런의 활동을 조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시험했다.